아, 우리, 우리 집? 한번 봐볼게요. 투피엠 선배님들 곡이죠? 우리 집 한번 따보겠습니다. 아,
세상에 서울분이 부산에 있는 중고차를 사신다.
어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, 제가 프리미엄 안 써요. 여러분, 여러분. 제가 프리미엄 안 써요. 아니, 아니 왜 이렇게 중고차 얘기가. 아, 근데 이 느낌은 정말 투피엠들, 투피엠 선배님들밖에 못 내세요. 있어봐요. 오케이. 나 대충 감 잡았어요. 뭐 하면 돼.
It's alright, 우리 집으로 가자. It's alright, 단 아무도 모르게. 십 분 뒤에 전화해서 널 기다리고 있을게. It's alright, 우리 집으로 가자.
맞아요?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? 맞아요? 맞나 맞나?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맞아요? <laughs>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아니 왜? <laughs> 아니 광고 진짜 미치게 하네. 이렇게 모아분들에게 내가 프리미엄을 안 쓴다는 게 탄로나 버렸고. <laughs>